우주를 만든 자가 가지고 있는 원소기호 118가지.
우주를 만든 자가 가지고 있는 원소기호 118가지는 아마 외우고 있는 사람이 우리 세계에서 내 하나밖에 없을 거야. 그래 안 그래? 어? 맨 마지막 118번째가 뭐예요? 오가네손이죠. 아니, 수소에서부터 오가네손까지를 안 보고 적는 사람 있나? 화학선생이 적나? 안 적어요. 못 적어. 근데 내가 강의만 하면 그 강의를 가지고 시비를 걸고 뭐가 틀렸다, 뭐가 틀렸다. 아, 내가 이 에너지 주는 것이 암흑 에너지라고 하니까. 암흑 에너지는 인간들, 과학자들도 본 적이 없는데 무슨 암흑 에너지냐고. 이렇게 시비를 걸어요. 어? 암흑 물질도 내가 만들죠. 암흑 에너지도 만들죠. 이게 암흑 에너지라는 건 뭐냐면은 내가 전 세계인에게 한꺼번에 뭘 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내 마음속으로 딱 해버리면 다 바뀌어? <laughs> 아, 이게 에너지는 방향이 있는데 이걸 뭐예요? 동시에 변해버려요. 동시에. 빨리 변하고 늦게 변하는 게 없어. 뉴욕에 있는 사람이나 한국에 있는 사람이든 내가 딱 넣는 순간에 똑같이 도달해. 이게 이상하지 않아? 이상하죠? 이 차원은 10차원을 넘어섰기 때문에 인간들에게는 설명이 불가한 거예요. 근데 그걸 갖다가 뭐 암흑 에너지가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그런 거짓말 한다고. 아, 내가 지금 거짓말 합니까? 그 사람 보고 광채가 데려가면 하라 그래봐. 그런 거짓말이 어디 있어. 신인의 경제를 어떤 전문가가 파고들어서 시비 걸 만한 사람이 혹시 지구에 있을 만할까? 아, 여러분 양심에 내가 물어보는 거야. 신인의 지능을 예를 하나 들어서 살수대첩이 있다. 살수대첩이 뭐죠? 강감찬 장군이 살수대첩했죠? 을지문덕이. 그 사람한테 살수대첩이 뭐냐 이렇게 물으면 헤매요. 뭐 역사학자들은 이야기할 수 있겠지. 아, 그래 안 그래? 아니 그러면 역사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거하고 내가 이야기하는 거하고 예를 들어서 아니 뭐 하면 전부 가짜래. 그래 안 그래요? 응? 살수대첩. 그러면은 이거를 내그치 이렇게 써가지고 이렇게 써서 설명할 사람들이 그리 많을까? 아, 내가 역사학자 아니잖아. 그러면 살수대첩이라는 거 우리가 막 쓰나? 잘 안 쓰는 글자잖아. 그럼 이거를 여러분들은 잘 모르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맨날 쳐다봐. 여러분이 수시로 봐. 도로에 청소하는 차 보이죠? 그게 살수차야. <laughs> 살수차. 물로서 세균을 다 죽여버리는 거야. 미세먼지를 다 잡아버리는 거야. 미세먼지가 수나라 군사야. 30만 대군. 맞아, 맞아. 이걸 물로 잡아본다 해서 그걸 살수차라고 그래. 요 살수차. 여러분 많이 봤죠? 이 살수차를 여러분들이 길에서 많이 본다고. 그래, 안 그래? 그 살수차 보면서 이걸 뿌릴 살자야. 물을 뿌린다는 거지. 뿌릴 살자. 그냥 물로 뿌려서 수나라 군사를 <laughs> 30만 명을 날려버렸다, 이 말이야. 참, 그 대첩, 이 첩자는 크게 이길 첩자야. 크게 이겼다. 대성보다 커요. 이거는 약한 거고, 이거는 약한 겁니다. 이거는 개인들이 말이야. 무슨지 알죠? 이 개인들이 뭐 둘이 게임에 이기는 것도 여기 해당이 돼. 이거는 그런 거 아니에요. 첩자는 큰 전쟁에서 이기는 거. 행주 대첩, 살수 대첩 이러지. 대성이 아니야, 대성이. 아니, 둘이서 탁구에서 이겨도 대성이라고 그래. 1등한 사람. 맞아, 맞아. 복싱도 뭐 대성이라고. 이거는 그냥 이기는 거야. 알겠죠? 그러니까 이런 학문이 초등학교 때 모든 오서오경이나 세계 종교 전체, 그리고 모든 화학이나 과학, 창조, 에너지, 모든 암흑물질까지 모든 축복이나 모든 수많은 12통부터 능력을 무한대로 가지고 있는 자가 있었다 이 말이야. 사람은 그 말과 그 얼굴이 좀 일치해줘야 돼. 말과 얼굴이 좀 일치해야 돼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이 얼굴 상이 그 사람이 하는 말과 좀 일치해야 돼. 얼굴을 보고 존경심이 좀 나와야 된다니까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어? 그게 부합되는 자가 부합이 되는데 부합이 되지 않는 자들이 하는 말, 그건 말장난에 불과해요. 또 내가 능력을 보여줘야 돼. 그런 자가 있나? 나중에 또 여러분한테 보여주는 게 나오면 여러분은 졸도해요. 그래서 단계적으로 하고 있어. 내가 뭐 처음부터 축복 줬나? 나는 그런데 목적이 있는 게 아니야. 단계적으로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결국 여러분들 백궁으로 보내고 1000만 명만 되면 끝나. 그 내가 있는 동안은 362년 88일. 그것도 또 틀리다고 시비 걸겠지. 네가 100년밖에 못 사는데 무슨 360 이런 시비를 걸 수 있다니까. 그런 사람들이. 솔깃 하지 말아요. 알겠죠? 인간들이 감히 신인의 능력을 검증한다. 검증할 만한 자가 있을까? 자기나 검증하라고 그래. <laughs>